안녕하세요. 양빵당구 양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적구가 장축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형태의 구멍치기입니다. 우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공 두 개를 놓고 공의 안쪽 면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저도 사용했던 방법인데요. 그 방법은 1적구 미러법입니다. 일적구에서 떨어져 있는 만큼 그 위치를 보고 치는 방법을 구사해 왔는데 많이 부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연습을 해봤던 게 좀 더 빠르고 좀 더 정확한 방법은 뭘까 좀 고민을 해보고 연구를 해봤는데 수구 미러법입니다. 수구 쪽에서 이만큼의 이만큼의 거리에서 일적구를 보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합니다. 일적구 쪽에서 한번 각도를 재보면요. 떨어져 있는 만큼 이만큼의 이만큼 위치를 보면, 일적구로 보면 지금 여기인데요. 한 30의 정도의 위치인데 그 30의 위치가 아닙니다. 여기를 회전을 주고 쳐보면 공이 안 맞게 돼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안 맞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감각을 많이 이용하고 그러는 편인데 수구 쪽에서 잡아보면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만큼의 이만큼 수구 미러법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아니고 여기 한 3 정도 더 밑에 있는 지점, 그 지점에 Q선을 놓습니다. Q선을. 공을 거기를 맞추는 게 아니고요. Q선을만 보고 거기만 보고 3레일 정도의 스피드로 치면 지금과 같이 안쪽 면으로 맞게 됩니다. 만약 구멍의 크기가 작다면 그냥 이만큼에 이만큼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만큼 봐놓고 여기에서의 어떤 정도의 속도, 감각을 이용하는 게 좋은데요. 일적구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문제입니다. 일적구가 많이 이만큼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이렇게 한번 놔볼까요? 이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원쿠션의 지점을 잡는 게 조금 더 확실한 방법은 수구 쪽에서 이만큼에 이만큼 여기에서 여기를 보고 안쪽 면으로 보고 여기에 Q선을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3레일 정도의 스피드 치면 안쪽 면으로 맞게 됩니다. 1적구가 장축에서 공 하나, 두 개, 이 정도는 1적구 미러법을 이용하고 그리고 감각, 속도를 써서 맞춰낼 수 있지만 저도 어려웠던 건 뭐냐면 1적구가 한 포인트 혹은 한 포인트 더 이상 되어 있는 것들은 저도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예 못 맞추거나 바깥쪽을 막 맞추거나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좀 찾았던 방법은 수구에서 미러를 해주면 훨씬 더 정확하고 안정적인 플레이가 나오더라고요. 떨어져 있는 만큼 여기에서 1적구의 안쪽 면을 보고 여기에 큐 선을 놓고 그리고 1시 반의 3팁을 이용해서 3레일의 스피드입니다. 3레일의 스피드대로 쳐주면 거의 다 안쪽으로 맞습니다. 전에 one bank 밖으로 걸어치기와 two bank 안으로 넣어치기 영상에 있는 내용인데요. 우리 큐 하나의 길이는 총 4포인트다. 중골 상대까지의 길이가 4포인트, 그리고 저의 경우 위쪽 그립이 3포인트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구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수구 미러법을 이용할 때 수구가 3포인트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위에 그립을 잡고 수구의 자리에서 이만큼 보고 왼발 놓고 이대로 하면은 여기가 one 쿠션의 지점, Q선을 여기다가 놓고 3레일의 스피드 그리고 1시 반의 3팁 당점으로 쳐주면 안쪽 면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 방법도 한번 써볼 수도 있어요. 이 방법을 쓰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멍치기를 잘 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원쿠션의 지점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구멍치기를 좀 못 치시거나 많이 안 쳐보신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4포인트는 큐 하나의 길이, 3포인트는 그립 위쪽의 위치, 2포인트는 중골의 위치, 이 정도 놓고 이쪽 발 놓고 안쪽 면하고 일치되는 여기 지점에 Q선을 놓고 1시 반의 3팁을 이용하고 그리고 3레일의 스피드입니다. 3레일 정도의 스피드는 갔다 왔다가 가는 정도의 스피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 반의 3팁, 3레일, Q선 놓고요. 3레일의 스피드를 한번 쳐볼까요? 3레일의 스피드, pba banking 속도죠. 이 정도의 스피드 혹은 조금 더 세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의 스피드 좋을 것 같습니다.
구멍치기를 칠 때 저의 경우 수구의 위치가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있으면 일적구의 안쪽 면, 특히 또 가까이 있으면 더 쉽게 맞출 수는 있는데, 어떤 경우가 어렵냐면 수구가 장추가 좀 가까운 경우, 그리고 일적구가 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어딘지를 못 찾겠더라고요. 이 방법을 쓰시면 좋습니다. 수구 미러법이요. 이만큼 떨어져 있는 위치에서 여기하고 안쪽 면하고 연결, 여기에 큐선을 놓는 것입니다. 1시 반에 3팁, 여기에 큐선 놓고 그대로 3레일의 스피드 쳐주면 맞출 수 있습니다. 수구 미러법의 기본은 1시 반에 3팁하고 3레일의 스피드입니다. 근데 만약에 회전을 더 쓰거나 속도를 더 느리게 하거나 속도를 더 올리거나 쿠션에 반발을 주게 되면 그 기준에서 살짝 변화를 줘야겠죠. 지금의 기본은 어디냐면, 지금 기본의 위치는 여기인데 지금 배치는 조금 임팩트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쿠션의 반발, 충격량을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가 아니고 조금 더 위쪽에다가 큐선을 놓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득점이 되는 배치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과 같은 형태는 이제 만약에 3레일 정도의 스피드로 치면 제 생각엔 잘못하면 2쿠션으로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원래대로 잡고 조금 더 밑으로 부드럽게 쿠션의 반발력 없이 한 2레일 정도의 스피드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가 아니고 조금 더 밑에 큐선을 놓고 부드럽게 쳐주면, 이렇게 툭 쳐주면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형태의 구멍치기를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는데요. 기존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멍치기가 아예 없었어요. 좀 자신이 많이 없었습니다. 제가 솔직히 치는데 제가 자신이 있어야만 알려드리지, 제가 어떻게 보면 제일 약한 부분이 구멍치기였거든요. 영상이 없었는데 솔직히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그 전에 알고 있었던, 정립했던 것들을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의 위치, 여기에서 안쪽으로 맞는 부분, 여기를 큐선에 놓고 1시 반에 3팁, 3레일의 스피드입니다.
이 배치는 제가 어떻게 보면 이 수구 미러법을 하면서 이것도 되겠다 싶은 그런 배치인데요. 수구 미러법을 할 줄 알면 원쿠션 맞고 빨간색을 맞아도 되고요. 노란색을 맞아도 되는 그런 걸어치기의 형태예요. 원뱅크 왼쪽 면을 맞춰서 치는 거기 때문에 구멍치기 하는 김에 한번, 이거를 하는 김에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안 될 수도 있는데 될 것 같거든요. 몇 번, 한 두 번 정도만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쿠션의 위치는 20 정도입니다. 20 정도. 1시 반의 3팁, 3레일의 스피드. 아, 마가트. 2쿠션이네요. 한 번만 더 쳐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